Like big butts and I cannot lie. You other brothers can't deny.
7, 80년대 인기 드라마를 원작으로 제작된 영화 미녀 삼총사 속에 숨겨진 디테일과 옥의 티를 찾아봤습니다. 참고로 왼쪽 상단의 검은색 동그라미는 behind story, 빨간색은 옥의 티를 표시합니다. 미녀 삼총사는 9,300만 달러의 제작비로 2억 6천만 달러, 한화로 대략 3,500억 원을 벌어들이면서 2000년도 글로벌 흥행순위 12위를 기록했습니다. 평가는 로튼토마토 68%, 메타크리틱 52점, IMDb 5.6으로 작품성과 흥행성 전부 아쉬운 기록을 세웠지만 맥지 감독의 데뷔작으로 뮤직비디오 전문 감독답게 스타일리시한 연출력과 음악만큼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여담이지만 맥지 감독은 전 영상에서 올린 슈렉의 인트로곡 스매시 마우스의 올스타 뮤직비디오 연출을 맡은 감독으로도 유명합니다. 미녀 삼총사는 1976년에 방영된 동명 드라마를 원작으로 제작된 영화입니다. 단 리부트나 리메이크 작품이 아닌 드라마의 후속작으로 설정되면서 2편에서는 원조 엔젤 중 한 명을 연기한 재클린 스미스가 딜런에게 조언을 해주는 역할로 직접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Kelly Garrett. Hello, Dylan.
원래는 1편의 원조 3인방이 전부 출연할 계획이었지만 단순한 카메오 출연에 요구하는 게 많아 불발되었다고 합니다. 맥지 감독의 소소한 복수인지는 모르겠지만 뒤늦게 후속작에 출연한 재클린 스미스는 엔딩 크레딧에조차 오르지 못했습니다. 원작 드라마의 캐릭터를 그대로 가져온 유일한 배우는 존 포사이스로 여전히 얼굴은 보이지 않지만 70년대부터 찰스 타운젠드의 목소리를 맡은 배우입니다.
Good morning, angels.
Good morning, Charlie.
Good morning, angels.
Good morning, Charlie.
미녀 삼총사 중 딜런을 연기한 배우 드루 베리모어는 주연 배우뿐만이 아니라 원작 미녀 삼총사 판권을 직접 확보해 제작까지 맡았습니다. 영화 초반 폭탄을 제거하기 위해 비행기에서 뛰어내리고 보트에 착지할 때 자세히 보면 장면에 따라 폭탄을 메고 있던 조끼가 사라졌다가 다시 입고 있는 것을 반복해서 볼 수 있습니다.
Nice flight.
그리고 이 보트 장면은 트루먼쇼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린 폴스레이크에서 촬영되었습니다. 폴스레이크는 유니버설 스튜디오에 위치한 호수로 사실 세트장이나 다름없는데요. 트루먼쇼와 미녀 삼총사뿐만이 아니라 인셉션, 조스, 캐리비안의 해적, 인디아나 존스 등 여러 블록버스터 영화 속에서 등장하는 단골 촬영지입니다. 보트 장면으로 미녀 삼총사를 소개하는 인트로 씬으로 이어질 때 다양한 위장을 하며 임무를 수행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데요. 그 중에서 좀 뜬금없이 해리포터를 패러디한 장면이 있는데 딜런을 연기한 드루 베리모어는 촬영 중간중간에 제작진들에게 해리포터 소설을 읽어줄 만큼 유명한 Potterhead라고 합니다. 참고로 미녀 삼총사는 해리포터의 첫 영화보다 먼저 개봉했습니다. 그리고 인트로의 마지막 장면은 죄수복을 입은 채로 사슬에 묶여있는데
Wait, you guys, I'm not a yo-yo!
원작에서 가장 유명한 에피소드 중 하나인 Angels in Chains를 오마주한 겁니다.
Wait! I am not a yo-yo!
녹스를 납치해간 사람을 찾는 중 creepy Thin Man에 대해 알게 되고 사진을 출력하는데요.
Creepy thin man.
Ooh, good. Now we have a bad guy.
이어지는 장면에서 자세히 보면 사진이 아예 다릅니다. 결국 신맨을 찾아내고 골목에서 싸울 때 dropkick을 날린 알렉스를 잡아낸 딜런은 루시라고 외칩니다.
뭐 틀린 건 아니지만 루시는 배우의 이름이고 극중에서 루시가 맡은 캐릭터의 이름은 알렉스입니다. 3년 동안 100개가 넘는 영화 속의 실수들을 찾아왔지만 배우의 이름으로 헷갈리는 건 처음입니다. 골목씬은 스턴트 와이어를 이용한 수많은 장면들 때문에 세트장을 따로 제작해서 촬영되었다고 하는데요.
The Chinese alley we did all on stage, which had backings going all the way around it.
극중에서 알렉스와 딜런이 신맨을 발로 찰 때 하늘을 자세히 보면 CG 처리가 안 된 세트장의 천장이 전부 그대로 노출됩니다. 골목씬의 마지막 오게티로 신맨이 쓰던 총은 영화나 게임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루거 브랜드의 자동권총으로 최대 8발을 쏠 수 있다고 하는데, 코인의 정보를 캐내기 위해 알렉스가 마사지사로 위장하는 장면에서 코인 등 위로 뛰어오를 때 자세히 보면 누가 봐도 옆으로 지나가는데 장면이 바뀌면서 코인의 등에 착지합니다. 맥지 감독이 직접 찾아낸 오게티로 코인이 보슬리에게 버거를 제안할 때 접시를 자세히 보면 보슬리로 넘어가면서 갑자기 비닐랩에 덮여 있습니다.
Blowfish?
Notice no saran wrap, and now Murray removing saran wrap. There's a blunder.
Oh my God, this is the first time I've noticed. <laughs>
이름이나 대사 하나 없이 미친 존재감을 보여준 creepy 신맨은 한국어로는 말라깽이 변태 정도로 번역해볼 수가 있는데요.
Thin Man, 10 o'clock.
범상치 않은 표정부터 시작해 미녀 삼총사의 머리카락 냄새를 맡으며 흥분하거나 뜬금없이 괴성을 지르는 등 이름값 제대로 하는 말라깽이 변태는 전부 배우 크리스핀 글로버의 아이디어였다고 합니다. 초기 각본에 따르면 말이 상당히 많은 캐릭터였지만 크리스핀 글로버는 쓸데없는 대사들이라며 전부 걸러냈고 결과로 극중에서 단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Here we get ready to meet Crispin Glover. He gave me 3 pages of sheets on the psychological and physical characteristics of the Thin Man, and it's no accident he's holding a cigarette that way. Just a freak of sort of physics. And
참고로 크리스핀 글로버는 백투더 퓨처에서 마티의 아빠 역으로도 유명한데 여기서도 여전한 똥꼬집 때문에 제작진과의 마찰로 결국 2편에서 잘리기까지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작년에 올린 백투더 퓨처 2편 영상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알고 보니 녹스의 납치는 전부 자작극으로 밝혀지고 위기에 처한 딜런은 두 아이가 게임을 하고 있는 집으로 굴러떨어지면서 간신히 살아남는데요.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이 집은 드루 베리모어를 전세계적인 스타로 만든 작품
E.T.
에서 등장하는 집입니다.
Yeah, last time Drew was there, she was 5 years old.
자세히 보면 E.T.의 포스터와 인형, 그리고 E.T.가 가장 좋아하는 리세스 초콜릿까지 놓치기 힘든 Easter egg들을 볼 수 있습니다.
A little help?
그리고 게임을 좋아한다면 이 장면 속에 놓치기 힘든 오게티도 있는데요. 아이들이 하던 게임은 파이널 판타지 8입니다. 파이널 판타지는 싱글플레이어 RPG 게임으로 두 명에서 같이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닌데다 저렇게까지 버튼을 열심히 누를 필요가 없습니다. 딜런은 녹스의 집에 놓여진 사진을 떠올리면서 녹스가 진짜로 노리는 건 본인의 아빠를 죽인 찰스 타운젠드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찰스의 이름에 점점 확대될 때 자세히 보면 유독 한 장면에만 이름표 위에 손가락이 보입니다. 다시 뒤로 가서 사진을 보면 이름표 주변에 손은 없습니다.
They were in the Army Intelligence together.
This was his best friend, and he turned on.
감금된 보슬리를 구출하러 가는 장면에서 나탈리의 가방을 자세히 보면 뒤에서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맨이 살짝 비칩니다. 아, 그리고 카메라맨은 TV 화면과 보슬리를 구출하고 빠져나올 때 차문에도 잠깐 비칩니다.
You seen it?
영화의 모든 액션 장면들은 원상인 무술감독이 직접 연출을 맡았습니다. 원상인 감독은 할리우드 액션을 뒤집어 엎어버린 매트릭스의 무술감독 원합형의 동생이기도 한데요. 매트릭스나 미녀 삼총사처럼 스턴트 와이어와 쿵푸를 조합한 연출을 와이어푸라고도 하는데, 원합형 감독의 와이어푸 연출이 매트릭스를 통해 할리우드까지 퍼지면서 동생을 무술감독으로 섭외한 결정적인 이유가 되었다고 합니다. 원상인 무술감독은 영화 초반 비행기씬에서 백인 여성에게 중국어를 가르치며 작업을 거는 역할로 카메오 출연합니다.
Thank you，多謝，多謝，多謝。
와이어푸 영화인 만큼 또 영화 실수하면 빠질 수 없는 스턴트 와이어 노출 장면이 있는지 찾아봤는데요. 다행히도 배우들에게 사용된 스턴트 와이어는 전부 삭제되었지만 영화 후반 비비언이 던진 나무판을 나탈리가 박살내기 전 주변을 자세히 보면 나무판을 잡아주고 있는 와이어가 양쪽으로 살짝 보입니다. 알렉스와 신맨이 탑 꼭대기에서 싸울 때 신맨은 종을 끊어내고 밑으로 떨어지는 장면까지 보여주는데요. 다시 신맨으로 장면이 넘어오면서 종이 리스폰됩니다. 미녀 삼총사를 연기한 3명의 배우는 20년이 지난 아직까지도 서로 연락을 주고받을 정도로 절친한 사이가 되었지만 보슬리를 연기한 빌 머레이와 루시리우의 불화로 촬영이 중단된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이야 미녀 삼총사를 비롯해 킬빌, 시카고, 쿵푸 팬더의 바이퍼 등으로 잘 알려진 배우이지만 당시에 가장 인지도가 낮은 루시에게 화풀이를 하며 욕설이 섞인 폭언을 가했다고 하는데요.
Some of the language was inexcusable and unacceptable, and I was not going to just sit there and take it.
루시 또한 참다 못해 결국 받아치기 시작하며 싸움이 벌어져 결국 촬영이 중단되기까지 했고, 극중에서 나름 중요한 역할을 맡은 빌 머레이는 후속작에서 하차하게 되었습니다. 빌 머레이의 비협조적인 행동은 여러 배우들의 폭로를 통해 잘 알려진 사실이기도 하며 최근에 제작 중에 있던 영화 비잉 모털을 촬영 도중 제작진에게 성추행을 저질러 고발당하면서 영화의 제작이 아예 중단된 사건도 있었습니다.
A movie you've been working on, Being Mortal. Production was shut down.
I had a difference of opinion with a woman I'm working with. I did something I thought was funny, and it wasn't taken that way.
영화보다 배우들에게 집중된 비하인드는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미녀 삼총사 하면 가장 먼저 거론되는 유명한 비하인드만큼 영상을 마치기 전에 마지막 비하인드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스토리는 엉성하지만 킬링타임으로 손색없는 맥지 감독의 데뷔작 미녀 삼총사 속에 숨겨진 디테일과 오게티를 찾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